자, 이어지는 그랑프리전은 피지크 age입니다. 자, 출전 선수들 바로 입장해주세요. 자, 나이 순서로 진행이 되고요. 11번 유성우 선수 안 계시고요. 106번 이태경 선수, 그리고 136번 장동규 선수, 77번 이승만 선수입니다. 세 분입니다. 자, quarter turn 심사로 경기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정면 라인업. 측면으로 turn right. 무대 뒤를 향해 turn back. 측면으로 turn right. 정면 라인업. 자, 그리고 DSLR이나 디지털 카메라를 활용한 사진 촬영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집어 넣어주세요. 자, 휴대폰을 활용한 촬영만 가능합니다. 자, 자리 이동 있겠습니다. 77번, 136번 자리 바꾸겠고요. 자, 그리고 106번, 136번 한번 자리 바꾸겠습니다. 자, 전면과 후면만 보겠습니다. 선수 정면 라인업. 무대 뒤를 향해 turn back. 자, 심사위원들은 심사를 마무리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정면 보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갑니다. 선수 세 분 pose down. 앞으로 나오셔도 됩니다.
네, 선수 포즈 그만. 전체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자, 뒤쪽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선수들끼리 서로 인사 나누시죠. 또 이렇게 그랑프리전에서 만나는 것도 인연인데 또 앞으로도 대회장에서 많이들 보시게 될 겁니다. 자, 집계 결과가 나오면 순위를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위부터 봅니다. 3위 106번 이태경 선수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뒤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고요. 남은 두 분은 앞쪽 라인에 나눠 서주시면 됩니다. 자, 조명 내려주시고요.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지크 age 그랑프리는, 자, 선수는 지금 아무도 모릅니다. 참가번호 77번 이승만 선수 축하합니다. 자, 우리 장동규 선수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힐스템 하서연 센터장님께서 시상을 해주셨고요. 자, 오늘 힐스템에서는 무사와 WNGP 전대회 50만원 상당의 온열 매트와 40만원 상당의 메가 힐링, 그리고 미스트까지 매 대회마다 100만원 상당의 후원 상품을 제공해주고 계십니다. 자, 부상으로 또 티셔츠가 제공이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선수님. 자, 이제 브레이크 타임을 가진 후에 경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분들, 관객분들, 스태프들 잠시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